함께 공부할 부분인 여러 가지 그래프를 비교해 볼까요? 입니다. 우리 친구들이요, 지금 그래프 정말 많이 배웠어요. 그림 그래프, 네, 띠 그래프, 원 그래프, 우리 그 전에 또 꺾은 선 그래프도 공부를 했죠. 그런 여러 가지 그래프를 비교해 보는 시간입니다. 어떤 내용을 어떤 그래프로 그리는 게 좀 더 효과적일까? 이런 거에 좀 집중하면서 수업 들어주세요. 그래프의 종류와 특징을 살펴보자. 지금 막대 그래프와 띠 그래프가 주어졌어요. 조사한 내용은 같습니다. 어느 지역의 쓰레기 종류별 배출량을 파악을 해서 나타냈습니다. 막대 그래프를 한번 볼까요? 종이, 종이 쓰레기의 양이요. 직접 나왔어요. 십삼 톤이다 라는 걸 파악할 수 있어요. 그 양을 알 수 있고 또 막대 길이가 가장 길기 때문에 가장 많이 배출이 됐다라는 것도 알 수가 있어요. 띠 그래프를 봐도 알 수가 있어요. 전체 쓰레기 양에서 비율이 가장, 배출량이 비율 가장 크잖아요. 그러니까 음? 종이 쓰레기가 제일 많구만. 이런 비율적인 걸 알 수가 있고 양은 몰라요. 여기서는. 전체 양을 알려주지 않은 이상은 얘가 이십육 퍼센트라는 건 아는데 몇 톤이지 몇 킬로그램인지 알 수는 없어요. 여기가 몇 톤인지를 전체 양을 말하지 않았으니까. 그러니까 차이점이 있는 거예요. 얘는 그 실제 양을 알 수가 있고 근데 전체에서 얘가 많긴 많는데 얼만큼인지 몇 퍼센트를 차지하는지 그 비율은 알 수가 없는 거죠. 여기서는. 여기는 그 비율 음, 백으로 전체를 봤을 때 이십육만큼이 종이군. 요런 것들을 파악할 수 있더라. 차이점이 있죠. 띠 그래프를 보면 전체 쓰레기 배출량의 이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는 것을 비율적으로 여기서 바로 알 수 있죠. 종이, 음식물, 고철 이런 것들이다라는 거 파악할 수가 있더라. 다음 막대 그래프는요. 항목, 종이, 플라스틱 이런 항목에 많고 적음을 에, 찾기가 쉽다. 얘가 직접 몇 톤이다, 몇 톤이다, 많고 적음을 알 수 있는데 얘는 비율적인 거, 항목별 비율을 한눈에 알아보기 쉽다라는 점이 있습니다. 자, 두 종류를 살펴봤고 다른 것들을 또 쭉 특징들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방금 배운 막대 그래프. 수량이 많고 적음. 예를 들어 여러분들이 아, 교실에서 좋아하는 계절을 조사했어요. 봄, 여름, 가을, 겨울. 누가 봄을 좋아하는지 여름 좋아하는지 항목의 많고 적음을 바로 그냥 한눈에 파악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어요. 얘는 비율적인 건 우리가 구해야 되니까 얘는 어렵죠. 꺾은 선 그래프는 시간에 따른 그 양의 변화.
수량의 변화 모습 정도를 알 수 있는 점이 장점이에요. 여기 있죠? 시간에 따라 그래서 식물의 키의 변화, 뭐 시간에 따른 달별, 온도, 기온 변화 이런 것들을 나타낼 때 꺾은 선 그래프를 이용하잖아요. 세 번째는 그림 그래프. 네, 수량의 많고 적음 역시 쉽게 알 수가 있고 자료를요, 조사한 그 내용에 맞게끔 그림을 그려요. 사과 생산량을 조사한 그림 그래프면 사과 그림으로, 또 자동차 생산량을 조사했다면 자동차 그림으로 이렇게 상징적인 그림으로 나타냈기 때문에 그림 딱 보고 아! 요거 뭐 조사했나 봐. 이런 내용들 알 수가 있더라. 이런 점이 있습니다. 띠 그래프나 또는 원 그래프는 둘 다 비율 그래프예요. 그래서 비율을 한눈에 알아보기가 쉽다. 항목별 비율을 어, 전체에서 얘가 몇 퍼센트를 차지하는구나, 얼만큼이구나 이런 내용들을 쉽게 알 수 있다. 비교하기 쉽다라는 좋은 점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내용을 가지고요. 이런 자료들은 어떤 그래프로 나타내는 것이 좋을지를 정리해서 알아볼까요? 자료를 서 무엇을 나타내고 싶은가에 따라서 알맞은 그래프가 뭔지 생각해봐. 얘가 그래? 자, 월별 식물의 키의 변화, 시간에 따른 변화를 나타낼 때는 꺾은 선 그래프가 가장 최적화되어 있죠. 다음엔 권역별, 그러니까 지역별 쌀 생산량 그림 그래프, 막대 그래프나 띠 그래프, 원 그래프도 모두 다 좋아요. 그러니까 딱 얘만 맞아가 아니에요. 서로 서로의 이제 차이점은 조금씩 있지만 이 내용은 이런 전체 네 개의 그래프로 나타내도 적당하다 나와 있고요. 우리 반의 친구들의 혈액형, 자, 막대 그래프나 띠, 원 그래프로 표현해 주는 것이 적당하겠다 선택이 되어 있죠. 이 친구도 얘기하잖아요. 오, 한 개의 자료인데 여러 가지 그래프로 표현할 수가 있다. 이런 점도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이번 개념 내용이었습니다.